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몸이 늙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이 견딘 시간의 무게가 쌓여간다는 말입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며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는 뒤를 돌아보고 지나온 계절들을 다시 한번 손끝으로 만지게 됩니다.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가족, 일터, 관계, 집, 그리고 자존심. 누구에게도 쉽게 무너지지 않으려고 마음을 다잡고 허리 한번 굽힐 때마다 괜찮다. 아직 나는 나다. 그렇게 버티고 또 버텨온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년은 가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사람들이 말은 하지 않지만 세상은 어느 순간 우리를 도움받는 사람으로만 바라봅니다. 힘을 잃은 사람, 역할이 끝난 사람, 책장에서 내려진 책처럼 한번 읽히고 나면 의미 없어진 것처럼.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다만 세상과 제도가 그 가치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나라와 도시들은 노년을 다시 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돌봄은 보살핌이 아니라 존중이어야 한다는 것. 연금은 시혜가 아니라 권리라는 것. 일은 의무가 아니라 자기 존재의 증명이라는 것. 어느 부부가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매일 바빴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일터에서 버티고 겨울에는 난방비 걱정하고 여름에는 에어컨 켜는 시간까지 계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이제 둘은 함께 천천히 걷는 일만 남았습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은 나무 아래 함께 앉고 아플 때면 서로의 손등을 가만히 감싸주고 그 삶은 긴 기다림과 무수한 견딤으로 이루어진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을 때 이 두 사람은 이렇게 통보받았습니다. 부부는 함께 살면 연금을 깎습니다. 평생 함께 살아온 시간이 국가의 계산 앞에서 감점의 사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함께 살아온 것이 죄입니까? 그 질문은 단순한 억울함이 아닙니다. 존엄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이 오래 쌓이자 마침내 제도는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2026년부터 부부감액제는 단계적으로 폐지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돈의 변화가 아닙니다. 관점의 변화입니다. 평등의 변화이고 존중의 복귀입니다. 이제 함께 살아온 부부의 시간은 감점이 아니라 기억으로 인정받습니다. 한편 일본은 100세를 넘어 사는 시대를 먼저 맞았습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노년이 외로워지면 그건 삶이 아니라 버팀이다. 그래서 그들은 주거, 요양, 의료를 한 곳에 모았습니다. 늙어도 떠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이 살던 동네에서 자신이 살아온 방식대로 자신의 이름을 잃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나이 들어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니까요. 도움받는다는 것은 의존이 아니라 함께 산다는 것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서울에서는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디지털이 어려운 어르신을 위해 디지털 동행단이 함께 걸으며 손을 잡습니다. 스마트폰 한번 배우려다 서성이는 어르신의 어깨가 얼마나 떨리는지 세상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 옆에서 말합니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한 문장이 어르신의 하루를 바꾸고 자존감을 다시 일으킵니다. 기술은 차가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따뜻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유럽은 말합니다. 노년은 멈춤이 아니라 이막의 시작이다. 그들은 시니어 창업과 사회활동을 지원합니다. 경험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온 날들이 많습니다. 그 날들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들이 이제 누군가를 다시 살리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봄의 최전선에는 언제나 안전이 있습니다. 요양시설의 침대에서 누군가 조용히 손을 뻗을 때 그 손을 가장 먼저 잡아주는 것이 사람이면 좋겠지만 기술이 대신 알림을 보내는 것도 또 하나의 따뜻함입니다. AI는 돌봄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돌봄을 더 빠르게 도달하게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한 생을 지키는 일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 조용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 버텼던 날들, 누군가를 위해 먼저 걷던 날들, 아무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당신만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노년은 잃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마침내 자신을 다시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존엄을 지켜가십시오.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노년은 쓰러진 삶이 아니라 완성되어가는 삶입니다. 혼자 두지 않겠습니다.